할 때 제가 God is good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좋으신 분입니다 라고 인사를 하면 여러분들은 all the time 이렇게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반대로 all the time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은 God is good 하고 인사하면 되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자, 이제 옆 사람하고 한번 해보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예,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으신 분이에요. 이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인물들이 이렇게 등장하는데 그 성경을 잘 살펴보면 그 인물을 주인공으로 삼으려고 하나님이 성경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인물이 주인공이 아니라 숨은 주인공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 숨은 주인공이 누구냐? 창세기 이제 1장에 이렇게 보면 거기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이제 많이 나옵니다. 30번 이상 등장을 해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목적격으로 쓰인 적이 없어요. 주격이나 소유격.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창세기 첫 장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보여주셨을까? 그건 바로 이 세상의 모든 운행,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 손 안에 다 있다. 성경을 볼 때 다윗이 뭐 이렇게 실수를 했고 아니면 다윗이 위대한 왕이 되었고 하는 그걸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고 다윗은 하나님 때문에 어떤 복을 받았고 어떻게 행복했는가 하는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제나 주권이 있다, 주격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늘 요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요나서를 기록한 것은 요나가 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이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불순종해서 혼쭐난 선지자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도 아닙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죄로 망해가는 도시, 타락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가, 그것을 잘 가르쳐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나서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자, 여기에서 이제 요나의 아버지가 아밋대라고 합니다. 아밋대. 자, 아밋대라는 말은 아멘이라는 뜻이, 아멘, 아멘 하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 아들 이름이 요나입니다. 요나라는 뜻은 비둘기. 비둘기는 옛날에 소식을 전하는 일을 했죠. 그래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아멘 신앙을 가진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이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그 이름을 요나로 지은 거죠. 복음 전하기 원하는 전형적인 모태신앙 가정, 뭐 어렸을 때 이렇게 뭐 우리 큰형님도 요셉, 목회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름을 요셉이라 뭐 이렇게 짓는 거, 큰아들은 하나님께 바치면 좋겠다, 뭐 이런 의미로 했던 거예요. 자, 아버지의 꿈대로 1장 2절에 보면 요나는 선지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임해요. 세 가지 동사로 임함이 일어나서 너는 일어나 가서 외쳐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어나라는 것은 아마 그 시대 모든 사람들이 절망에 낙심에 주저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너만은 일어나라 그리고 가라 하는 것을 아무도 순종하지 않는 그림을 전제로 하고 너는 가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외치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산다. 하나님께만 구원의 희망이 있다. 하나님을 믿으면 산다 하는 이 구원의 복음을 외치라 하는 그런 뜻이겠죠. 이런 하나님의 명령에 요나의 반응이 3절에 곧바로 나옵니다. 그러나 그래요. 그러나. 이 말은 앞에 나오는 내용을 완전히 뒤집는 내용이에요. 앞에 하나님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러나 기록되어져 있다면 불순종의 단어입니다. 니느웨로 올라가 외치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요나는 욥바로 내려갑니다. 그 이유는 다시스로 도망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다시스가 어딘지 정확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성경 여러 곳에서 보면 이스라엘과 멀리 떨어진 곳이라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현실, 이 사회에서 멀리 떠나 살고 싶은 분 계십니까? 교회를 떠나서 멀리 도망가고 싶은 분 있나요? 하나님 얼굴을 피하여 달아나고 싶은 분 계십니까? 가정을 떠나 살고 싶다 하는 분 있어요? 그런 분이 이렇게 TV에 보면 이 자연인으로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렇게 그걸 그 남자들이 그리 좋아한다네. <laughs> 그래가지고 가정을 떠나 살고 싶다 이렇게 그런 것 때문에 <laughs> 그렇다고 그래요. 그래서 <laughs> 그래 어쨌든 그런 마음이 있다 하면 요나의 위기가 지금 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욥바로 내려갔다. 이 말은 단순히 지리적인 위치로 내려갔다 하는 뜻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내려간 상태, 영적 위기가 왔다 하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한번 내리막길에 들어서면 미끄러지는 것은 당연한 순리입니다. 여러분, 미끄러지긴 쉬워요. 그럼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살찌기 쉽잖아요. 이 살 안 찌는 분한테는 또 이게 이해가 또 안 될 수 있겠네. 예? 제가 이게 살이 잘 찌는 체질, 아니 뭐 잘 쪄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밤에만 안 먹으면 되는데, 저녁에만 안 먹으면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게 안 돼. 저녁에 막 먹고 싶어요. 예? 집에 과자가 없고 이러면 이게 마음이 좀 불안불안하고 이렇게. <laughs> 하여튼 이게 그렇게 신데, 야, 이거 빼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 아시죠? 빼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운동을 하고 막 그래도 잘 안 되고 결국은 안 먹는 수밖에 없어요. 저녁을 안 먹으면 빠진대요. 저녁을 안 먹으면. 아는데도 잘 안 됩니다. 아는데도. 자, 어쨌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리막에 한번 들어가면요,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욥바로 내려가는데 배를 타고 가지요. 배를 타고 또 배에서도 5층, 밑층 5층에 내려갔다 이야기를 합니다. 5층 배 밑으로 내려갔다는 소리예요. 마침내 바다로 던져지죠. 바다로 내려가죠. 그럼 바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전개가 빠릅니다. 2장에 가보면 곧바로 죽음의 장소 스올로 내려갑니다. 사흘 동안 선지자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죽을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뱃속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막 썩은 어떤 그런 거 하고 다 이렇게 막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선지자가 완전히 바닥으로 내려간 거예요. 도망간 그 자리에서 요나의 인생이 끝나도 요나는 할 말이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불순종한 요나를 하나님은 버리시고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선교를 다시 시작하셨더라, 이렇게 말해도 할 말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아요. 3장에 이제 넘어가면 3장 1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라고 합니다. 다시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한번 선택하면 끝까지 구원하시고 사명을 주시면서 우리 손을 꺾어서라도 발을 붙들어 매서라도 사명을 이루어내고자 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런데도 그 사명을 감당 못하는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은 항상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3장 2절에 이렇게 보면 기회를 주시고 다시 말씀합니다. 1장의 말씀이 반복됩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가서 선포해라 이야기합니다. 일어나라, 가라, 선포하라 이 말씀을 해요. 외치라는 말이 선포하라는 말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외쳐야 할 내용이 구체적으로 주어졌다는 말입니다. 곧 니느웨 성이 망한다는 말씀이었어요. 다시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요나가 이 말씀을 받아서 어떻게 순종하는지 참 재미있어요. 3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봐요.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그랬는데, 이제 4절을 보면 요나는 사흘 동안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하루 하루 적당히 알량하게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그냥 하루 동안 하루 동안 적당하게 외쳤어요. 알량한 순종이죠. 형식적인 전도에 그쳤다는 겁니다. 그런데 니느웨 성 동편 언덕에 올라가서 어떻게 니느웨 성이 망하나 이제 보려고 그냥 그렇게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말을 듣고, 그냥 했던 그 말을 듣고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백성들이 심지어 짐승들까지 금식을 시키면서 회개합니다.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죠. 니느웨 온 백성에게 놀라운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이제 선지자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 불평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저런 인간들을 용서합니까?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요나에게 교훈을 주려고 마지막으로 4장에 보면 박넝쿨 교훈을 줘요. 박넝쿨. 그래서 요나가 대머리, 야, 요나가 우리 아버지 같았나? 이런 생각이 내가 한번 들었어요. 성격이 아주 굉장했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막 산 위에 가서 이제 보려고 하니까 산에 뭐 이렇게 광야 이런 데는 나무가 없잖아요. 큰 게 없어요. 그냥 조그마한 그런 것만 있지. 그러니까 거기에 햇볕이 내려지는데 아주 힘듭니다. 그런데 갑자기 박넝쿨 하나가 막 자라나기 시작하더니 이렇게 탁 덮을 만큼 커져가지고 요나가 그 딱 앉아 있는데 덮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광야나 이런 곳은요, 그냥 그늘만 있으면 시원해요. 참 신기해요. 그게 거기에는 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습기나 뭐 이렇게 동남아처럼 습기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늘에 들어가도 막 눅눅하고 덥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늘만 있으면 시원해요.
그래가지고 시원해가지고 너무 좋아서 그래서 기뻤더라 <laughs> 이런 말이 처음 나옵니다. 거기에 요나가 기뻤더라, 기뻐했더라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잠시 후에 벌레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줄기를 갉아먹고 동풍이 훅 불어오더니 그 먼지처럼 바짝 말라버리고 말았어요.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요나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좋은 것을 안 봤으면 모르는데 이거 보고 나서는 우리 한국에 북한 사람이 북한에 있을 땐 그냥 북한이 좋은 줄 알고 산대요. 그냥 그래 인생이 다 그런 줄 알고 그러려니 하고 거기서도 즐거움과 행복이 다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산다. 그런데 한국에 와서 이 자유에 대한 어떤 그것을 맛을 보고는 다시 못 돌아간다고 그래요. 거기에. 그처럼 그런 것처럼 이만 즐거운 어떤 그것을 하고 난 뒤에는 이거 없으니까 없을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견뎠는데 아니 <laughs> 박넝쿨 있다가 없으니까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응? 그동안 뭐 평상시 좋았던 거는 물고기 뱃속에 살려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어디 간지 없어 그냥. 그래가지고 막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 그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요나야, 그 박넝쿨 네가 심었냐? 네가 자라게 했냐? 그런데도 너를 시원하게 해준 그 박넝쿨 하나도 너는 그렇게 아끼고 그렇게 귀하게 생각해놓고 이 니느웨 도시에 12만 명 죽어가는 영혼 그리고 가축들이 있는데 가축까지 굳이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가축, 식물, 모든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축들이 있는데 내가 어찌 이것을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야기합니다. 여기 하나님 애절한 말씀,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요나서를 이야기할 때마다 늘 말씀드려요. 요나가 뭐냐, 요나서가 뭐냐. <laughs> 물론 히브리어지만은 요나라는 뜻이 비둘기, 복음을 전하는 자, 뭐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지만은 우리 한국말로 해가 요나다, 요나다. 한번 해보세요. 여기 손을 이렇게 가슴으로 이렇게 해가 요나는 여기 있습니다. 요나, 요나. 안 따라오고. 그래, 이게요, 가슴에 오는 게요, 이게 달라요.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늘 듣던 말씀이라 생각하면 안 돼. 오늘 하나님은 내게 한 주간 주신 말씀을 주신다. 내게 고민되던 말씀을 주신다 하고 딱 생각하고 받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원의 복음, 구원의 구원을 얻는 것도요, 내가 받으려고 해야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그렇게 늘 말씀. 요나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모습, 성도상, 교회상, 오늘날에 그 교회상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서를 읽어보면 처음부터 4장까지, 4장 전까지 기뻐했다는 말이 없어요. 선지자로 부름을 받고 요나는 감격하고 기뻐하지 않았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나서도 기뻐했다 하는 표현이 없어요. 또 버림받아 마땅한 그 자리에서 요나는 다시 선교사로 부름을 받고 선지자로 파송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감격하고 기뻐했다 하는 그런 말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장에 와서 드디어 요나가 기뻐했다 그럽니다. 꼭 한번 크게 기뻐했다. 언제? 자신에게 그늘을 만들어준 박넝쿨 하나를 보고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빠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서 있지 못하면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사람이 돼요. 가치관에 대한 혼란이 옵니다. 그래서 영성신학자는 어떤 영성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들이 영적인 침체에 빠지면 가치관의 혼동을 가져오는데 마치 미치광이가 주인 없는 백화점에 들어가 정가 표시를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놓은 것과 같다. 마치 어떤 사람이 미친놈이 이제 백화점에 가가지고 1,000만 원짜리 가방에 가격표를 떼가지고 5만 원짜리 하는 어떤 거기에다가 붙여놓고 5만 원짜리를 그 1,000만 원짜리에다가 붙여놓고 또 이렇게 100만 원짜리 양복이 있는 정가 표시를 뚝 떼어다가 10,000원짜리 양말에다 뚝 붙여놔. 양말에 건 떼가지고 뭐 100만 원짜리 거기 양복에다 붙여놓는다. 이러면 가격이 뒤죽박죽이잖아. 가치가 매겨진 게 제 멋대로, 제 멋대로잖아요. 그런 형식이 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 가운데 바로 서 있지 못하면, 여러분 늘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 우리의 가치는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 있습니다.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나라가 뭐 동성애 합법화한다, 괜찮다 이렇게 해도 성경의 가치에는 동성은 우리가 그걸 취향이라고 따라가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해요, 성경에서. 그러면 우리의 가치가 그걸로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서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그걸 허용하기 시작하면요, 허용 안 해도 하는데, 허용 안 해도 음지에서 다 하는데, 허용하고 나면요 난리 납니다. 자기가 정말로 그런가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동성끼리요? 아니 진짜 아예 다른 데하고 딱 차단하고 1년만 같이 같은 성끼리 갖다 놔봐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분명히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건 내가 취향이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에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상합니다 하고 바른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게 우리의 가치관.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가치관. 지금 이렇게 뭡니까 저게 법이 간통죄가 없어졌잖아요. 간통죄가 아니에요. 세상으로. 예수 믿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치, 성경에서 하지 마라 한 것은 아니다라고 우리가 과감하게 그걸 붙들고 갈 수 있는 가치적인 판단이 있어야 된다는. 안 그러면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응? 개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막 눈물 흘리고 어려워하면서 사람 다치거나 이러고 나면 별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개 다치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이 가치관이 잘못된 거예요. 가치관이. 아니 이렇다고 제가 개를 막 싫어하고 뭐 무시하라 이런 소리가, 저도 굉장히 고양이 좋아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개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나올 때 저도 개 한번 싹 끌어안고 이래 누워 있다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 저는 굉장히 싫어해요. 고양이 안고 이렇게 있다가 나오고 그래요. 예? 우리 성민이 저 있지만 알아요, 제가 그러는 거. 그렇지만 가치관이 말이에요. 정말로 우리가 사람보다 그런 것들을 더 귀하게 여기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올바른 가치관은, 나는 가치관은 바르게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아니, 죽으면 죽는 대로 놔둬야지 그걸 뭐 어떻게 하겠어. 할 수 없는 거지. 예? 그냥 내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게 해주고 인도해줘서 그것 때문에 내가 기쁨도 가지고 즐거움도 가지고. 예? 김명수 권사님 집에 개를 한 마리 들여놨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laughs> 예, 그것 때문에 혼자 적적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 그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그게 사람보다 우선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가치관, 응? 복음의 가치관보다 우선돼서는 안 된다. 늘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영적인 침체에 빠지면 우리의 가치관이 무엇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게 된다. 오늘 예배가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성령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말씀 듣는 게 기쁘십니까? 기도하는 게 재미있어요?
이런 영적인 생활이 맛집 투어 다니는 것만큼 내게 감격이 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건 이미 내가 영적인 침체에 빠져 있다 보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 어때요? 오늘 드리는 예배가 매주일 드리는 하찮은 예배입니까? 이번에도 해야 하는 숙제 정도로 느껴집니까? 예배가 그냥 따분하고 이거 언제 지나가나, 목사님 설교 너무 길다, 이렇게만 생각이 되나요? 위기에, 요나의 위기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오늘 요나의 태도를 한번 보세요. 태도가 희한해요. 요나는 자신이 니느웨가 곧 망할 거라 선포했기 때문에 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가 말했는데 왜 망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하나님께 화를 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요나의 대충 전한 그 선포를 듣고 니느웨 성의 왕과 백성들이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용서하고 복을 줍니다. 이게 기쁨이 되어야 되지 왜 불평거리가 되냐. 자기 말대로 안 된 것 때문에 자존심 상한다는 거예요. 내가 망한다 했으면 망해야 되는 거 아니냐. 가치관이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온갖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했어요. 나를 살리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의 몸을 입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리시는데 발가벗김을 당하셨습니다. 채찍에 맞아 살은 찢겨지고 가시관은 쓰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시고 창에 옆구리가 찔려 물과 피를 쏟아 죽어주셨습니다. 나를 살리려 아픔과 부끄러움을 다 견뎌냈는데 나는 복음 전하다가 겪는 작은 부끄러움 때문에 자존심 상한다. 하나님 섬기다 겪는 손해 때문에 억울하다 생각합니다. 남편에게 복음 전하다가 이야기를 안 되고 그러면 막 남편이 함부로 하고 뭐 그러면 안 된다는. 또 아니면은 남편이 막 그렇게 하면 주눅이 들어가지고 막 그렇게 또 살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5장에 보면 관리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관리들이 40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그들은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두드리고 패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치관에. 여러분 북한에 가면 인권이 없어요. 거기에서 이제 도망갔다가 온 사람들은요, 완전히 개 취급받으면서 그냥 정말로 두드려 맞고 막 정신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맞다고 생각해요. 맞다고 생각해서 그러는 거예요. 마치 이 말씀하고 똑같은 거예요. 가치관이 다른 거예요. 가치관이.
그런데 이제 이 사도들이 어떻습니까? 그렇게 풀어주니까 사도들이 우리의 가치관 같으면 풀어주면은요, 막 아이고 내가 뭐 잘못했다고 막 그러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럴 텐데, 이 사도들의 가치관은 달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야, 나는 이것 때문에 상급 받는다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일, 내가 복음 전하다가 이런 일 당하는 것, 아이고 뭐 그냥 당연한 일이지, 하나님을 위해 내가 이것도 못하랴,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사도들은 가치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42절에 보면 같이요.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는 걸 가르쳤다고 그래요. 예수님이 내 모든 문제 해결자이고, 예수님이 내 죄 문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도록 해 주시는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전했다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11절, 4장 11절을 마지막으로 끝을 내고 있어요. 같이 한번 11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끝을 내요. 결론을 내리지 않아요. 요나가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잘 믿었더라, 아니면 요나가 어떻게 했더라 끝내지 않고 그냥 하나님의 마음만 이야기하고 그냥 딱 끝나버려요. 영화를 보면요, 요렇게 황당하게 끝나는 영화가 있어요. 결론을 내지 않고 아니 잘 살았더라, 아니면은 반성했더라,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고 끝내는 게, 그걸 가지고 열린 결말이라 그래. 황당하지만 열린 결말. 네가 알아서 생각해라 이 말. 너가 <laughs> 좋을 대로 생각해라. 자, 여기 결말이 두 개 정도 있을 수 있어요. 요나가 하나님 마음을 회복해서 깨닫고 마지막까지 죽도록 복음 전하다가 하늘나라 상급 많이 받았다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요나는 원래 그런 인간이니까 여전히 불평불만하면서 적당하게 복음 전하다가 고생하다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다 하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결론을 주시지 않고 이렇게 끝낸 것은, 사장으로 이렇게 끝낸 것은 우리에게 너가 스스로 5장을 쓰고 살아라, 이 말 아니겠어요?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의 충성 이야기, 선교 이야기, 복음 이야기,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그 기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너의 요나서 5장을 기록해서 내게 내 앞에 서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린 결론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나처럼 하나님 부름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땅이 싫어서 염증이 나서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분 계십니까? 직장의 사람들과 부딪히는 게 힘들어서 다 엎어버리고 싶은 분 있습니까? 사랑하는 내 남편, 아내, 자식에게 실망하고 차라리 가정을 버리고 싶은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말씀합니다. 그곳으로 돌아가라. 너는 선교사다. 네가 힘든 그곳이 바로 선교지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 나가야만 선교사가 아니에요. 내가 있는 가정이 선교지요. 내가 있는 직장이 선교지입니다. 여러분, 그 마음만 딱 가지고 있으면 누구든지 선교사의 사명을 가집니다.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결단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요나서 5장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요나서 5장은 어떻게 기록되어지고 있었습니까? 지금부터라도 이 요나서 5장을 잘 기록해서 하나님 앞에 상급받고 이 땅에서 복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아서 최선을 다하여 복음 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꼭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